김영진 님이 형님 오늘 어머니와 아내 생일입니다. 어머니는 음력 7월 4일, 아내는 양력 8월 21일입니다. 두 배로 축하해 주세요 하셨습니다. 어우, 경사났는데요? 축하드립니다. 어제였나요? 예, 저희 어머님도 생신이었는데 제가 밤 12시까지 기다렸다가 귀여운 짓 좀 해본다고. 근데 어머니가 그날따라 9시 반쯤에 이제 주무신 거예요. 그래서 12시에 케이크를 서프라이즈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주무시는데 12시까지 기다렸다가 불을 다 꺼놓고 그렇습니다. 예. 서프라이즈도 잘해야 될 것 같아요. 박소담님이 동욱 오빠 태어나서 처음으로 외박 허락받고 주말에 친구들이랑 놀러 가려고 계획 짰는데 아우 날씨 봐요 어떡해요 슬퍼요 하셨습니다. 그래요. 여자분이시죠? 처음으로 외박 허락받고 주말에 친구들이랑이라고 했는데 이거 친구들이랑 가는지 남자친구랑 가는지 어떻게 알아요? 그죠? 잘 됐다. <laughs> 날씨 안 좋아서 잘됐네. 예. 좋습니다. 아, 근데 날씨 좀 확인해 보셔야죠. 어디로 가시는지. 아무래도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자, 이서영님은 오늘은 우리 집 귀염둥이 동구리 등 소윤이가 좋아하는 메뉴로 차려보려고요. 라디오에서 이름이 나오면 너무 신기할 것 같아요. 건강하게 자라줘서 엄마가 고맙고 사랑한다고 꼭 말해주세요 하셨습니다. 뭐가 솜씨가 없어요. 스파게티, 떡볶이, 피자면 됐지. 아이들은 뭐 이거면 행복합니다. 예. 어우, 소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은데요. 다섯 번째 생일 소윤아 진심으로 축하하고, 내가 누군지 알라나 모르겠다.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생일 맞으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요. 자, 노래 한 곡 듣고 다시 돌아오죠. 맨하탄스의 Shining Star 듣고 오죠.